얘네는 왜안 먹어? 어우 꾹 하네. 먹기만 하면 트름으로 해 저렇게. 또야. 아유 날이 추워서 못 시켰더니 꼬질꼬질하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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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하나야, 네가 하나야. 오고 하나가 누굴까 하나야, 네가 하나야. 하나야. 오고. 지르야 하나가 쌤이야. 오늘도 코 골고 잘 거야? 너코 골아서 엄마가 잠을 못 자요. 아주 네네. 네네. 너또 트름했지? 지금. 응, 흐름 했어요 네네네네네네 그냥 털도 꼬질꼬질하고